세 사람은 이 시간부로 특별 임무에 투입된다.
경찰이 비밀리에 수사 중인 범죄 조직에 잠입하게 된 윤산, 강태우, 정유진. 윤산은 정체가 발각된 자신의 동료이자 연인인 유진을 구하기 위해 적의 아지트를 찾아간다.
미안해.
하지만 오히려 유진이 쏜 총에 맞아 혼란스러워하고 또 그녀가 타고 있던 차가 폭발하는 장면까지 목격하게 되는데, 5년 뒤 형사 출신의 용구영과 함께 탐정 사무소에서 일하게 된 윤산.
오랜만에 할 건데?
의뢰인 한겨울이 찍은 사진 속 여자가 옛 연인 유진이 착용하던 태양 펜던트를 착용한 것을 보고 의뢰를 맡기로 하는데, 그들은 겨울의 오빠인 한규민이 피를 공급하는 거대 조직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.
당신들은 몰라. 그 여자가 얼마나 무서운지.
규민의 뒤를 밟던 조직원으로부터 겨울을 지키려던 윤산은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되고 의문의 액체가 담긴 주사를 맞고 뱀파이어가 되는데.
한때 그 연고지가 없는 사람들 납치해가지고 장기를 꺼내간다는 그 도시괴담은 있긴 했지.
산이 혈액 말이야. 심상치가 않네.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는 피?
뱀파이어 탐정.